자, 여러분 금방 다 했죠? 아, 이렇게 대형 타프인데도 치기가 쉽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준입니다. 아, 정말 오래간만에 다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할 게 없습니다. 뭐 캠핑 가기도 지금 상당히 어렵고 또 뭐 바쁘기도 했지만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다시 영상 제작을 하는데요. 너무 더워가지고 또 사실은 좀 미룬 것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 간단하게 한번 제가 운영하는 트레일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 트레일러에 어닝을, 타프 겸 어닝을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대개 어닝들을 많이 그 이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어닝이라는 것이 첫째는 뭐 좋은 걸 쓰자면 뭐 좋지만 가격 부담이 너무 또 크고, 또 저렴한 걸 쓰자니 너무 좀 부실하고 망가지고, 또 비바람이 좀 세게 치고 부는 날은 또 어닝 피기도 힘들고 뭐 이런 게 사실 뭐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두 가지를 다 해결하는 그런 방법을 하나 고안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트레일러에 타프를, 대형 타프를 설치할 수 있는, 뭐라 그래야 되나요? 봉을 설치를 해서 일단 타프를 거기에 결속을 하고 반대편에서 폴대를 세우면 혼자서도 아주 쉽게 대형 타프를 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서 시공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필요하시면 따라 하실 수도 있고요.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프 치는 모습 한번 설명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타프를 준비를 했습니다. 폴대하고 팩하고 망치하고 전부 준비를 했고요. 자, 타프를 결속시키는 아, 고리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삼십에 삼십 각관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 틀을 설치를 했고요. 여기에 보시면 고리를 이렇게 달아서 타프 양쪽 면을 여기에 잡아매서 결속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 이쪽 끝에도 또 한쪽 면을 결속을 해서 끈으로 여기 고정을 할 수 있게 예, 이렇게 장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트레일러에 타프를 고정시키는 건 혼자서도 충분히 큰 타프를 펼칠 수 있게 이렇게 아이디어로서 이렇게 한번 장치를 해봤습니다. 아, 사용해 보신 분들이 아주 편리하다고 하시는 면도 있고요. 제가 사용을 해봐도 실제 굉장히 편리하게 아, 타프를 설치하고 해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타프, 대형 타프 특히 설치할 때 폴대 세우고 뭐 이렇게 세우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laughs> 깜짝 놀래. 아,
바베큐 내놓겠다, 바베큐.
어, 손이 이거 이거 어. 자,
저번보다 더 간단하게 하네.
자, 여러분 금방 다 했죠? 아, 이렇게 대형 타프인데도 치기가 쉽습니다. 아, 이 타프 길이가 이게 육 미터에 약 대략 삼 미터 정도 되는데, 이 정도 크기 타프면 뭐 한 가족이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죠. 네, 이렇게 대형 타프를 쉽게 설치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나요? 아, 이렇게 타프 겸 어닝을 쉽게 설치하고 해체하고 혼자서도 아, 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 이런 아이디어 하나 가지면 어, 쉽게 캠핑하는데 아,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닝 타프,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가성비 좋은 캠핑 장비 한번 직접 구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